다이오드라는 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이 정도 크기에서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색칠돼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로만 흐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플러스 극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극이 있거든요. 이 전선이 그냥 제가 잠시 피복을 벗겼어요. 원래는 이렇게 하나로 피복이 돼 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옥스선이 있어요. 아까처럼. 그러면은 어 그리고 여기에 그냥 커넥터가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어 여기에 다이오드를 어디다 끼워야 되냐면 어 보통은 플러스에 끼우죠. 그럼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이렇게 바꾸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다이오드를 이렇게 끼우는데 여기로 이렇게 가면 그게 모터에서 커넥터로만 흐르게 돼요. 아니, 옥스에서 커넥터로만 흐르게 되고, 이걸 반대로 배선하면은 이걸 반대로 백팔십 도 회전시켜서 그러면은 이게 커넥터에서 옥스로만 갈 겁니다.
음.
물론 여기서 차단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잘라도 전, 전기가 통하겠지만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